네, 안녕하세요. G G입니다. clairobscur 33 원정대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 지금 평가가 굉장히 좋아요. 이유가 좀 다양한데 일단 가장 크게 좀 버프 받은 부분은 개발진이 30명? 작은 규모의 데뷔작 인디게임? 그런 버프가 좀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규모가 작고 신생 개발사가 열심히 으쌰으쌰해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더 마음이 가는 거 있죠. 그거 외에도 제가 칭찬하고 싶은 부분 먼저 깔아두고 가자면은 일단 뭐 아트, 음악 아주 훌륭합니다. 진짜 좀 감각적이에요. 그리고 되게 신선한 비주얼, 중세도 아니고 SF도 아니고 신선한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. 음악이 따로 흥얼거릴 수 있을 정도로 자꾸 머릿속에 맴돌 정도로 좀 강렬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것도 뭐 혼자서 작곡을 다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러니까 뭔가 마음이 좀 더 가는 거야. 와, 이거 어떻게 했냐? 뭔가 장인 정신이 느껴지는 것 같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해서 만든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아무튼 요 정도가 일단 제가 생각하는 장점. 이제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살짝 조심스럽긴 하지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단점. 가장 큰 단점은 저는 스토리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스토리가 좋아요. 스토리는 좋아. 근데 이걸 풀어가는 뭐랄까 내러티브, 스토리텔링, 플롯 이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극혐하는 방식입니다. 스포일러 없다고 계속 말씀드리니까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지만 어쨌든 반전 요소가 강하고 그 반전 요소가 강할수록 감추기 위해서 꼭꼭 숨겨뒀어요. 솔직히 딱 이거예요. 그냥 2막 끝날 때까지 제 머릿속에는 이게 뭔 개소리야 밖에 없었어요. 이게 아마 2막 때까지만 해도 한 3, 40시간 되거든요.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. 한 3, 40시간 하는 동안 아니 씨발 뭔 소리야? 이 새끼들 뭐라는 거야? 이런 게 계속 맴돌았어요. 아, 대충 알 것 같거든? 대충 알 것 같아서 내가 예측을 하려 그래도 짜증이 나더라고요. 근데 이게 귀신같이 3막에서 풀어주긴 해요. 어쨌든 스토리를 이제 떡밥들을 다 친절하게 다 풀어주는데 그때까지 시간이 너무 길어요. 아, 뭔가 그 몰입감이 초반에 한번 뻥 터지고 뭐야 뭐야 이러면서 막 게임이 어떻게 되는 거지? 졸라 막 몰입감 대박이야. 몰입감 쩔어. 한창 파고들다가 중간에 다시 한번 또 이펙트 있게 빵 터지는 부분이 나오거든요. 두 번째 세컨 이펙트. 거기서는 이제 어쩌려는 거지? 어쩌려고 이러지? 물음표가 또 생겨요. 처음에 뭐야 뭐야, 두 번째는 어쩌려는 거지? 큰 사건들이 막 터지는데 수습은 안 하고 나중에 되니까 이 새끼들이 터트리기만 하더라고. <laughs> 미쳤나? 짜증이 나는 거예요. 그런 상황으로 이제 종반부의 3막에 접어드니까 아, 그래서 그랬구나. 알겠어 알겠어. 아, 이제 알겠어. 이제 알겠다. 근데 이게 개운하지가 않아. 이미 난 앞에서 불쾌했어. 너무 뚱딴지 같고 뜬구름 같고 뭔데? 막 이런 것들이 반복을 하니까 아니 떡밥을 쌓아도 적당히 쌓아야지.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수수께끼만 던져놓고 이거 다 이어보면 뭔가 있음, 약간 <laughs> 이런 식이야. 이해 못하는 행동들을 계속하고 큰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왜 그런지는 몰라. 그게 이게 영화였으면 2시간짜리 영화였으면 1시간 동안 그렇게 하고 나머지 1시간 1시간 동안 이렇게 나눠서 풀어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게 게임이잖아. 플레이 타임 40시간 되는 게임인데 20시간 동안 저지랄하고 있으면은 처음 10시간 재밌다가 점점 지쳐요. 저는 지쳤어요. 차라리 내가 몰입을 안 하고 대충 그냥 전투만 즐기고 그냥 그렇게 게임을 했으면은 이런 생각이 안 들었을 것 같은데, 몰입을 빡 하고서 어떻게 되는 거지 막 추측을 하고 예상을 하고 이해를 하려는데 절대 안 돼. 절대 이해가 안 돼요. 도무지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됨. 제가 좀 지능이 딸리나 봐요. 내가 뭘 놓쳤나? 큰 컷신을 하나 놓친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비슷한 그 소울 장르에서 봤을 때 프롬 소울 게임들이 약간 막 파편적으로 이야기를 던져놓는 부분이 있잖아요. 대충 네가 알아서 맞춰봐 이랬을 때도 예상이 되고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. 적당히 봐도 괜찮아. 근데 이 33 원정대는 개쩐다. 우리 스토리 개쩐다. 칼을 갈아 막 장난 아닐걸? 개재밌을걸? 막 이지랄 해 계속. 이걸 20시간 30시간 동안 하니까 누구 놀리나? 아, 너무 답답했어요. 진짜 고구마도 이런 고구마가 없어. 고구마 개빡치 뭐 진짜. 제가 이게 지능이 딸려가지고 별거 아닌 이야기를 이해를 못하는 거면은 물론 제 잘못이겠죠. 근데 이 게임의 스토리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엔딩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보통이 아니에요. 많이 꼬아놓기도 했고 뒷맛도 좀 씁쓸하고 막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마지막 반전과 이런 뒷맛을 남기려고 너무 칼을 가니까 아, 지치더라고요. 저는 좀 그랬습니다. 고구마도 적당히 먹여야 되는데 게임의 절반 이상을 고구마만 먹이고 있고, 이제 여기서 두 번째 단점 나오는데 전투 아니면 전투가 정확히 말하면 밸런스. 대부분 많은 분들이 전투 재밌다, 뭐 패링, 회피, 소울 스타일, 꿀잼, 선제 이런 시스템을 막 되게 칭찬들 많이 하시잖아요. 저도 좋았어요. 좋았는데 결국에는 하다 보면은 one tool 스킬 나오고 사기 스킬 쭉쭉 밀어도 됨. 굳이 패링 안 쳐도 되고 회피만 하고서 기 모아서 한 방 터트리면 되는 그런 밸런스로 귀결이 되더라고요. 결국에는. 초반에는 막 패링에 목숨 걸고 막 회피 안 하면 좆되고 막 이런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. 근데 중반 정도만 와도 난이도가 급격히 떨어져요. 난이도가 하락을 하는데 오 졸라 어려워 하다가 내가 적응을 하고 내가 잘해져서 하락을 하는 게 있어요. 그건 모든 게임이 그래. 어떤 게임이든 초반부에 어렵다가도 나중에 가면은 익숙해지고 적응을 하잖아요. 근데 이 게임은 난이도 하락하는 구간이 거의 뭐 수직 낙하 뚝 떨어져요. 갑자기 어느 순간 긴장감 있다 재밌다 이러다가 내가 패링도 전혀 안 하고 있네? 그냥 스킬 빨리 눌러갖고 빨리 넘기기.
그걸 하고 있더라고. 이제 사기 스킬 나오고 어느 정도 다 해금이 되니까 그렇게 밸런스가 확 무너지더라고요. 그래서 산막에서 많은 분들이 그랬는데 산막 끝판왕은 거의 다 다들 막 한 턴, one turn kill을 거의 대부분 내셨을 거예요. 일부러 내가 자체 하드 모드를 한다든지 아무것도 안 하고 막 speedrun 해갖고 막보를 잡지 않는 이상 one turn kill이더라. 허무해요, 허무. 아, 씨발, 내가 이러려고 이 게임을 그렇게 열심히 했나? 비장하고 데미를 장식을 해야 되는데 막보가 그런 거 전혀 없고 갑자기 나왔는데 내 따다닥 누르면 끝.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밸런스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 특정 스킬이 있어요. 뭐 스탕달이었나? 특정 스킬이 있는데 이게 사기라서 그런 건가. 근데 이거 이미 패치된 거예요. 패치된 후에 해도 사기더라. 40%인가 너프를 매겼는데도 그냥 이걸로 그냥 게임 다 밀었어요. 그렇다고 이게 너무 사기니까 이걸 쓰지 말자. 그래서 그 다른 친구 있거든요. 남자 캐릭터. 걔로도 그냥 너무 쉽게 게임이 끝나버렸어요. 내가 잘해지고 내가 적응을 해서 게임이 편해지는 느낌이 아니라 스킬 하나 찍으니까 그 이후로 게임 자체가 갑자기 이지 게임이 돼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는 확실히 밸런스 조절 실패라고 봐요. 꽁꽁 숨겨둔 걸 내가 찾아가지고 숨겨진 스킬, 막 히든 스킬이어가지고 엄청나게 노력을 퍼부어서 얻는 스킬이 아니라 그냥 어느 날 찍으면 끝. 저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니죠. 다른 분들도 다행히 이렇게 느끼셨다고 하니까, 물론 뭐 이런 턴제 게임의 이해도가 좀 떨어지거나 너무 똥손이어갖고 어려우실 순 있는데 어쨌든 초반부와 후반부는 거의 다른 게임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난이도 차이가 극명하게 났습니다. 저는 확실히 그게 좀 불호였어요. 패링이나 막 이런 거 시스템은 되게 좋아요. 시스템은 탄탄한데 밸런스가 안 좋다. 그러니까 전투 자체는 재미는 있는데 어쨌든 이 게임이 너무 쉬워지면 재미가 없어지는 부분. 세 번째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큰 불호는 아닌데 이 캐릭터들 비율이 5등신? 약간 애매해요. 처음에는 그렇게 신경 안 쓰였는데 이게 한번 눈에 띄니까 거슬리는 느낌 좀 있었고, 게임 내에서 이 캐릭터들 스킨 같은 게 있거든요. 외형 이런 것들이 너무 우스꽝스러워. 좀 간지나고 멋있는 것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거의 대부분의 스킨들이 뭐 수영복이거나 무슨 줄무늬 무슨 뭐 바게트 막 그런 거 있죠. 빡빡이 머리, 빗자루 머리 막 이런 것들 나오니까 이것도 몰입감을 좀 해치더라고요. 스킨 같은 것들이. 그리고 또 서브 퀘스트들 꽤 많이 있는데 서브 퀘스트 보상이 다 이런 거예요. 서브 퀘스트 보상이 이런 스킨들이에요. 졸라 빡세게 해서 가보면은 이상한 수영복 하나 주고 막 멋있는 막 휘황찬란한 그런 복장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 이상한 개그 센스가 좀 많이 떨어지는 느낌? 다들 대충 만든 것 같아요. 솔직히. 비키니가 있어요. 별로예요 그냥. 아무튼 요 정도? 요거는 개인적인, 다른 분들한테는 아닐 수도 있는데 지극히 개인적인 단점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앞서 말씀드렸던 장점과 단점을 합쳐가지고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, 이 33 원정대가 나왔을 때 무슨 JRPG의 뭐 혁신이다, 미래다, 이게 게임이다, 막 이런 얘기까지 극찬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이제 엔딩을 보고 나니까 저도 저런 극찬들을 보고 기대를 해서 했고 재밌게 했고 엔딩을 보고 나니까 그 정도는 아닌데? 아마 이 위에서 JRPG 혁신 미래 이런 얘기가 나왔던 이유는 턴제 전투가 지겹지 않다. 전투하는 중간에 컨트롤 요소를 넣어 놓으니까 게임 자체가 되게 신선하고 되게 있어 보이고 막 좋은 거예요. 근데 이미 이런 것들은 많이 있었어요. 이런 시스템이 없었던 게 아니야. 대표적으로 이거 많이 아실 때 마리오 RPG 계열은 굉장히 흡사한, 굉장히 유사한 시스템이 이미 있었어요. 마리오 RPG에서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 눌러 데미지 늘리기, 이거 똑같이 패링, 데미지 무효 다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왜 이거를 갑자기 33 원정대가 하니까 주목을 받지? 아마도 마리오 RPG의 그런 아기자기한 느낌과 33 원정대의 굉장히 딥 다크한, 마리오 RPG는 귀엽고 33 원정대는 다크해서 다른가? 핵심 그 시스템과 재미는 동일한데 왜 갑자기 이걸 가지고 주목을 받지? 그리고 뭐 비주얼이 일단 뭐 파판스럽다? 페르소나? 이런 거 많이 떠오르게 하잖아요. 이제 JRPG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데서 많이 가져왔구나 싶은 거 있거든요. 분명히. 기존에 있던 게임들을 잘 가지고 와서 잘 비비고 섞어서 깔끔하게 만들어낸 거에 저는 큰 점수를 주고 싶은 거지, 이제 앞으로 모든 JRPG가 이렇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는 개오바고 이미 있었고, 뭐 페르소나가 갑자기 거기서 파판스럽게 full 3D에 막 이상한 머리 스타일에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 페르소나답지 않다고 또 욕할 거잖아요. 파판도 반대로 갑자기 다시 턴제로 돌아가가지고 하드 턴제하게 막 하거나, 아무튼 파판이든 페르소나든 뭐 그 외 JRPG들은 각자 자기가 잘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좋아하는 팬들이 있는 거고, 무슨 33 원정대가 갑자기 하나 잘 나왔다 그래갖고 모두 이 33 원정대처럼 만들어야 된다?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비슷한 게임들이 나올 수는 있지, JRPG라는 장르가 오래됐다고 갑자기 어느 날에 변해야 되고 뭔가 혁신을 줘야 되고 이런 건 아니라고 봐요. 아니면은 용과 같이 세븐처럼 그냥 아예 뒤집어 엎으면서 변화를 주면 모르겠는데, 기존에 있던 것들이 33 원정대처럼 만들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1000만 장, 2000만 장 팔아가지고 무슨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을 연 것도 아니고, 어쨌든 그 규모에 비해 주목을 받고 칭찬을 들은 거지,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게임이 유비소프트나 스퀘어에닉스에서 나왔으면은 이렇게 고평가받지는 못했을 것 같다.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단점이라고 꼬집고 했던 것들이 컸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클레르옵스퀴르 그냥 점수를 준다면은 저는 한 83점 정도? 그냥 요 정도? 딱 80점 초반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퀄리티, 그 정도 게임이었다. 이게 92점 이렇게 받는 거는 메타든 오픈이든 게임들 보면은 버프 받는 점수가 있거든요. 대표적인 게 일단 인디 버프, 그리고 닌텐도 버프, 그다음에 JRPG buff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이 잘 버무려지면은 조금 과격하게 말씀드려서 또 아닌데 막 90점 찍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
이게 무슨 90점이야 막 이런 게임들 나오면 항상 이런 게 껴있어요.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다 그런 건 아니고요. 메타크리틱, 오픈크리틱 고점 받는 것들 보면은 이상하게 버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 33 원정대도 저는 그런 계열이라고 봅니다. 물론 시 오브 스타즈, 체인드 에코즈 이 급은 아니에요. 이 정도는 아닌데 과대평가돼 있긴 하다. 개인 소견을 말씀드려봅니다. 사실 더 하고 싶은 말들이 머릿속에 많이 있는데 더 했다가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와가지고 후드려 깔까봐 딱 요 정도만, 예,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. 재밌었어요. 결론은 봤을 때는 재밌었고 나름대로 JRPG 제가 뭐 잔뼈가 있긴 있거든요. 잔뼈가 굵진 않아. 나름 잔뼈 있는 사람으로서 뭐 파판 드퀘부터 해갖고 웬만한 JRPG 게임들 고전 작품들도 되게 좋아했었고, 근데 이 33 원정대가 뭔가 엄청난 혁신과 새로운 패러다임 이런 건 절대 아니고 단점이 치명적인 게임이었다. 저한테는 제가 지능이 딸리는 건지 게임을 졸라 잘해가지고 쉬워진 건지 모르겠는데 저한텐 그랬습니다. 너무 기대하고 하시면은 저랑 비슷한 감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이런 90점대 점수를 줬던 리뷰어들처럼 그냥 뭐 새로 나왔다는데 한번 해볼까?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시면은 고평가 하실 수도 있어요. 와, 개쩌는데? 뭐야 이거 갑자기 갑툭튀해서 뭔가 다크호스야? 언더독이야? 뭐야 뭐 이 게임 뭐야? 신대륙을 발견한 것 마냥 와, 개쩐다, 이런 게임이 있었다고? 어디 숨어 있었지? 막 그런 감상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일단 기대감을 이빠이 갖고 시작한 저로서는 그 정도는 아니다. 다행히 뭐 그 채팅창에서는 큰 반발이 없으셔서 다행인데 이게 이제 다시 보기가 올라가면은 좆될 수도 있겠는데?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33 원정대 간단한 리뷰 남겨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